아들 집 문 앞에 반찬 금지 쪽지 보고 경악했습니다. 고등어조림이 유난히 잘 됐길래 며느리 미영이가 좋아하던 도라지무침도 함께 싸서 작은 도시락통에 담았어요. 아들네 집 문 앞에 반찬만 살짝 놓고 오자는 그 마음뿐이었어요. 아들 집 현관문 앞에 도착했는데 문에 하얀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어요. 반찬 배달 금지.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요. 저를 향한 쪽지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누르려던 초인종에 손이 멈췄어요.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. 혹시 너희 집 문에 붙어있던 쪽지 봤니? 잠시 정적이 흐르더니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
미영이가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요즘 식단 조절 중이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반찬 싸오는 걸 좀 부담스러워하더라고요. 직접 말씀드리긴 죄송해서 미영이가 쪽지로 붙여놨대요. 저도 엄마께 따로 연락드리려 했는데 회의가 계속 잡혀서 결국 말씀 못 드렸어요. 죄송해요.
저는 당황스러웠어요. 그래, 부담 줄 생각 없었어. 미영이가 좋아하는 반찬이라 그냥 싸서 간 거야. 전화를 끊고 나니 어깨가 툭 하고 내려앉았어요. 그날 이후 저는 반찬을 싸지 않았어요. 냉장고에 남아있던 반찬통도 그냥 혼자 꺼내 먹었어요. 음식은 줄었는데 속은 더 무거워졌어요. 가족이니까 당연히 찾아가도 된다고 믿었는데 지금은 조심스러워졌어요. 며느리 말 한마디 대신 문 앞 종이 한 장으로 전해진 마음, 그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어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그 쪽지를 보고 문을 두드릴 수 있으셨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